교재는 217페이지 제4회 실무 기출문제가 되겠습니다. 2022년 1월에 출제되었던 88회 기출문제를 2023년도 버전에서 풀어볼 수 있도록 재구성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ERP 회계 시뮬레이션 문제를 풀어보시기 위해서는 기초 데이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기초 데이터는 나눔 클래스 자료실에 참고하셔서 다운로드 받으신 후 복원하신 후 5504 주식회사 청인가전의 이수민으로 로그인하겠습니다. 자, 로그인 창에서 청인가전 그리고 이수민으로 로그인하면 상단에 사용자는 이수민 그리고 회사는 5504의 주식회사 청인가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가 되셨으면 이제 문제를 푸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당사의 회계 관련 시스템 환경 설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럼 여러분, 시스템 환경 설정은 그렇죠. 시스템 관리 모듈에 있어요. 시스템 관리에 회사 등록 정보, 시스템 환경 설정. 그런데 이렇게 들어가는 루트를 잘 모르겠다. 그럼 어디다가 Go! 여기에서 시스템 이렇게 치시면 시스템과 관련된 메뉴가 다 뜨죠. 한번 쳐볼까요? 한글로 쳐주세요. 이렇게 sys 두 글자만 쳐도 시스템 환경 설정이 돼요. 그럼 얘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열립니다. 자, 열리셨으면 첫 번째, 회계 관련 시스템이라 그랬으니까 회계로 바꾸세요. 자, 회계 바꾸셨죠? 등록된 자산은 월할 상각 방식으로 상각한다. 그럼 이 많은 거 중에 등록된 자산이 몇 번인지 모르죠? 그럼 여기다 치는 거예요. 등록. 엔터. 그러면 등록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 환경 요소는 다 뜹니다. 그 중에 29번이죠. 29번을 살펴보니까 유형이 2번이네요. 월할 상각이네요. 옳은 설명이죠? 네, 동그라미. 두 번째, 중국어 재무상태표를 조회 및 출력할 수 있다. 자, 재무상태표는 재무제표죠. 그래서 여기다가 재무라고 쳐보세요. 재무, 엔터. 그러면 다국어 재무제표를 사용하고 있는데 유형 설정이 1번입니다. 자, 1번은 영어네요. 그럼 중국어로는 그렇죠. 출력할 수 없습니다. 네, 틀렸어요.
설명 자체가 틀린 설명입니다. 전표의 관리 항목인 사용부서별로 예산을 통제한다. 그러면 어디 가서 찾아볼까요? 예산 통제를 한번 봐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 예산이라고 쳐보세요. 그랬더니 예산 통제 구분이 있고 관리 여부가 있고 관리 개시일이 있는데 통제 구분입니다. 여기 통제한다 그랬으니까 통제 구분을 어디로 하냐? 1번으로 돼 있어요. 자, 1번은 사용 부서네요. 그래서 사용 부서별로 예산을 통제합니다. 옳은 설명입니다. 전표를 출력할 때 4번 양식을 기본 양식으로 사용한다 그랬죠? 그러면 전표 출력이니까 출력 한번 해볼까요? 또는 전표 하셔도 돼요. 출력. 그랬더니 전표 출력 기본 양식은 몇 번? 4번. 네, 맞습니다. 그래서 1번의 답은 2번이 잘못된 설명입니다. 두 번째, 차변의 보기에 판매비와 관리비 계정을 전표 입력 시 증빙을 필수 입력해야 하는 계정은 그랬어요. 자, 계정과 관련된 메뉴를 열어보는 건 계정 과목 등록입니다. 회계관리의 기초정보 관리, 계정 과목 등록입니다. 판매비와 관리비 그랬으니까 800번대 오시면 돼요. 판매관리비 800번대 클릭. 수도강열비 커져 갖다 놓겠습니다. 증빙은 여기입니다. 증빙 필수 입력 여부가 선택으로 되어 있네요. 그죠? 이번에는 교육훈련비입니다. 교육훈련비 여기 있습니다. 825번이죠. 증빙 필수 입력 여부는 선택입니다. 이번에는 도서 인쇄비 바로 밑에 있네요. 도서 인쇄비는 필수입니다. 그러니까 필수로 입력하는 계정 과목은 도서 인쇄비가 되겠죠. 사무용품비도 한번 볼게요. 사무용품비는 829번 여기 있습니다. 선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번의 답은 3번 도서 인쇄비가 되겠습니다. 3번 다음 중 사원 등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사원 등록은 시스템 관리의 회사 등록 정보 사원 등록입니다. 부서를 스페이스바 누르거나 또는 delete 키를 눌러서 지워주셔야 돼요. 그래야 전체 사원이 다 보입니다. 조회.
첫 번째, 등록된 사원 코드는 수정할 수 없다. 네, 이거는 당연히 코드는 수정 안 됩니다. 한번 등록된 코드는 삭제는 가능해요. 그렇지만 또 뒤에 연결된 프로그램이 입력이 되어 있는 그 사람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면 그것도 삭제 안 됩니다. 그래서 코드는 삭제가, 그러니까 수정을 할 수 없다. 다만 이름, 뭐 부서, 이런 부서명 이런 것들은 다 수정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입사일은 시스템 관리자만 입력이 가능하다. 입사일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퇴사일은 반드시 시스템 관리자만 입력할 수 있어요. 그래서 2번이 올바르지 않은 설명입니다. 세 번째, 박혜수 사원의 입사일은 2023년 9월 14일이다. 박혜수 커져 갖다 놓으시고 입사일 2023년 9월 14일 맞네요. 네, 동그라미죠. 신서율 사원은 ERP 프로그램을 운영하지 않는다 그랬거든요. 신서율 커져 갖다 놓고 어디를 봐야 되느냐? 여기입니다. 사용자 여부가 부로 돼 있어요. 지금 여, 여, 부, 여 이렇게 돼 있죠. 여로 되어 있는 사람은 아이큐브 핵심 ERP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는 거고요. 부로 되어 있는 사람은 로그인 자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사용을 할 수 없어요. 정말 그런지 한번 볼까요? 지금 보시면 이수민, 전윤호, 김종민만 여죠. 로그아웃을 열어서 사원 코드를 선택해 보십시오. 그랬더니 이수민, 전윤호, 김종민, 신소율 안 나왔죠? 즉 이 세 사람만 핵심 ERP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는 겁니다. 다시 들어와서 사원 등록을 열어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ERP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는 사람은 사용자 여부에 여로 되어 있는 사람만 운영할 수 있다. 그래서 신서율은 부니까 운영하지 않는다. 네, 맞아요. 3번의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주식회사 청인가전 본점 2023년 매출액이 가장 높은 분기는 언제인가?
매출액입니다. 그리고 분기로 물어봤어요. 이럴 경우에는 회계관리에 결산 재무제표 관리에 기간별 손익계산서라는 게 있습니다. 클릭해 보세요. 클릭하셔서 분기 탭으로 오세요. 분기별 탭으로 오셔서 조회. 그러면 1, 4분기, 2, 4분기, 3, 4분기, 4, 4분기 이렇게 분기별로 나타나고요. 매출액이 가장 높은 분기를 물어봤으니까 매출액 맨 윗칸이네요. 가장 높은 곳은 어딜까요? 아, 여기 뒤에 숫자가 조금 이렇게 하면 잘 보이죠? 그러면 4, 4분기보다 3, 4분기가 더 많이 매출이 됐습니다. 5억 6천이잖아요. 5억 3,700이고요. 답은 3번. 여러분 숫자 보실 때 잘 보셔야 돼요. 5번 2023년 7월에 주식회사 청인가전 본점에서 현금 지출이 가장 많았던 판매관리비 계정 과목은 무엇인가 그랬거든요. 현금의 지출을 알 수 있는 곳은 1월계표입니다. 메뉴바 열으셔서 전표 장부관리의 1월계표 7월에 대한 것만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월계표 쪽으로 오셔도 되고요. 여기서 하셔도 됩니다. 근데 월계표 쪽으로 오세요. 네. 시스템 날짜 올라왔기 때문에 7월이 세팅이 됐습니다. 그러면 그냥 하시고요. 만약에 쳐야 된다. 그러면 2023년 07월, 2023년 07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판매관리비 쭉 올리셔서 현금 지출액입니다. 현금 지출액 여기를 보셔야 돼요. 여기를. 요게 현금 지출액이죠. 얘는 총 지급한 계고요. 그래서 현금 지출이 가장 많은 것은 복리후생비는 253만 원, 교육비는 230만 5천 원. 그런데 여기에서 나와 있는 보기 중에 가장 높은 거 찾으시면 돼요. 복리후생비 253만 원, 여비교통비 53만 원, 통신비 80만 9천 원, 차량유지비 없습니다. 답은 복리후생비가 되겠죠? 6번 2023년 주식회사 청인가전 본점의 자산 중 본사 건물에 자본적 지출이 발생하였다. 자본적 지출이 발생한 일자는 언제인가? 즉 변동사항 보면 되거든요. 자, 메뉴바 조금 닫을게요. 너무 많이 열리면 잘 안 보이니까. 고정자산 관리에 고정자산 변동 현황입니다.
본점이고요. 2023년도라 그랬죠? 그래서 2023년 1월부터 2024년 12월 그대로 조회하시면 됩니다. 조회. 그러면 본사 건물 자본적 지출이 일어난 날짜는 변동일자가 되겠죠? 9월 14일이네요. 답은 3번. 7번. 당사는 예산을 사용 부서별로 관리하고 있다. 2023년 한 해 동안 재경부에서 사용한 예산 중 접대비 계정의 집행률은 집행 방식은 승인 집행으로 조회한다 그랬어요. 예산을 집행한 결과를 물어본 거거든요. 그래서 예산관리의 예산 실적 현황입니다. 1월부터 12월이고요. 한 해 그랬으니까 1월부터 12월. 부서는 재경부였어요. 집행 방식은 승인 집행입니다. 바꾸겠습니다. 승인 집행으로. 그리고 접대비란에 커서 갖다 놓으시고 집행률 여기입니다. 97.403. 그러면 소수점 이하는 버렸네요. 그죠? 97% 4번이 되겠습니다. 8번 주식회사 청인가전 본점에 2023년 상반기 발생한 전표 중 전표 상태가 미결인 전표는 몇 건입니까? 라고 물어봤거든요. 미결을 볼 수 있는 것은 승인 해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전표 장부관리에 전표 승인 해제입니다. 클릭. 자, 미결이죠. 기간은 상반기입니다. 기간 입력 눌러서 상반기 꾹 눌러주세요. 확인. 하나, 둘, 셋, 네 건이네요. 답은 2번이 되겠네요. 9번. 주식회사 청인가전 본점의 영업부에서 사용하는 업무용 승용차 1호가의 2664 QM6 차량에 대한 운행기록부를 작성하였다. 2023년 1월 한 달 동안 해당 차량의 업무 사용 비율은 얼마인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면 업무용 승용차 관리에 오시면 되겠죠? 그래서 메뉴바 조금 또 닫을게요. 네. 여기 업무용 승용차 관리 메뉴 오셔서 업무용 승용차 차량 등록입니다. 아, 아니죠. 얘는 비율을 물어봤어요. 그러면 운행기록부입니다. 운행기록부.
1월 한 달입니다. 기간 입력 클릭하셔서 1월 선택하시면 1월 1일부터 31일까지 세팅이 됩니다. 차량은 15가에 2664죠. 도움표 열어서 15가에 2664 요거네요. 확인. 조회. 업무 사용 비율을 물어봤죠? 상단에 보시면 여기 업무 사용 비율이 여기 나와 있어요. 찾으셨나요? 100%. 답은 4번. 메뉴가 어디에 있는지만 아시면 여러분이 충분히 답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10번. 주식회사 청인가전 본점에 2023년 3월 한 달 동안, 3월 한 달 동안 발생한 현금의 출금액입니다. 현금 출납장 가겠습니다. 메뉴바 열어서 전표 장부관리의 현금 출납장. 기표기간은 그렇죠. 3월 한 달간 선택하면 되죠. 자, 3월 꾹 눌러주시고 확인. 출금액은 얼마입니까? 그랬으니까 출금의 월계 461만 원이 되겠네요. 답은 2번. 그렇죠. 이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좀 열려있는 거 좀 닫아주세요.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모두 닫기. 근데 시험 문제를 푸시면서 하나 풀고 닫고 하나 풀고 닫고 이런 연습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왜냐면 교육용 프로그램은 중간에 에러가 뜰 수 있어요. 그래서 에러가 뜨면은 뭐 없어지거나 그러는 건 아니니까 닫았다 다시 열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0번 문제까지 풀어봤습니다.